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두렵게 하고 평안하지 못하게 하는 소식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의 양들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니 상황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평안을 누리는 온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양곡의 모든 가족들, 주의 모든 백성들을 기억하사 삶의 현장에 두려움을 몰아내 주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는 올해가 금주와 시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복된 축복의 길을 열어주시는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한 음성으로 합독을 하겠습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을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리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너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러 올라가는 다윗과 다윗의 친구들과 다윗의 가족과 그 시대 사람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 이게 말씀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제가 다니던 교회하고 우리 마을은 한 사 킬로미터 가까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먼 길을, 꽤 먼 길입니다. 어릴 적에는 들길을 지나고 작은 산길을 지나서 교회까지 가는데 언덕을 넘어가면 맞은편 건너 마을 언덕 위에 십자가 종탑이 보이고 종을 칩니다. 딩그렁땡 딩그렁땡. 그때는 초종을 치고 재종을 치는데 삼십 분 전에 초종을 치고 삼십 분 후에 재종을 쳐요. 그때 성전을 향해서 교회를 향해서 갈 때 우리 친구들은 그냥 가지 않고 노래를 부르며 갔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근데 어떤 때는 여름이 된다든지 겨울이 되면 애들이 거의 안 갑니다. 그러면 작은 제가 고무신을 신고 혼자 그 꽤 먼 길을 걸어갈 때가 생각이 납니다. 그때 꼭 노래를 부르며 간 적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이 편은 다윗에게 누가 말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자. 요즘 우리 교회 가자. 그러니 기쁘게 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갈 곳이 많이 있습니다. 학교에도 가야 하고 회사에도 가야 되고 마켓도 가야 되고 친구들 모임에도 가야 되고 여러 가지 만남의 장소 가야 하는데 정말 사람들이 가야 할 곳은 하나님의 성전에 가야 합니다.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다른 데 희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께서 계시는 하나님의 집으로 가는 것이 정말 귀한 일이거든요. 근데 왜 가냐? 왜 가냐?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러 올라간다. 우린 대개 교회를 올 적에 기대감을 갖고 옵니다. 내가 은혜를 받아야지, 병 고침을 받아야지, 누구를 만나야지, 이런 베네핏을, favor를 생각하고 나오는데 시편의 노래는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올라간다. 제사장도 감사함으로 제사하고 백성들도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러 올라간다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교회 오실 때, 여러분이 예배당으로 오실 때 목적이 뭐냐? 하나님 앞에 감사 thank you God 하러 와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 가서 뭘 배우고 얻고 이렇게 되면 그 신앙이 정상적인 신앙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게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누구나 가슴속에 사랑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사랑을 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습니다. 사랑을 받고 싶은데 받지 못하면 문제가 되고, 사랑을 하고 싶은데 내가 사랑 베풀 대상이 없어도 문제가 되는데, 오늘 얘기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 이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자, 그런 말이 되죠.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자들은 형통하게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형통은 교회 생활하면서 얻는 선한 마음이 우리를 형통하게 만들고, 교회 생활 통해서 받는 말씀의 메시지가 우리 인격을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형통하게 만들지만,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하나님이 go well, 잘되게 하시거든요. 하나님이 잘되게 하시면 잘되고 막으시면 발버둥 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되게 하시도록 살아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면 얼마나 멋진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라. 제가 신학대학원에 다닐 때 서울 영락교회에서 오, 창립 오십 주년 어, 기념예배를 했을 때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한경직 목사님께서 교회를 개척하셔서 오십 년이 되셨는데, 그때 그리고 그 오십 년 동안 한 번도 교회에 결석하지 않고 경건하신 분이 계셔요. 초등학교 육 년 경건상도 대단하고 중고 경건상 대단합니다. 어떤 분이 결혼할 때 경건상을 이제 장인될 분에게 보여주니까 장인될 사람이 이런 경건상을 탈 정도 사람은 딸 줘도 된다 해서 허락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오십 년간 그분은 유명한 검사인데 청와대도 갈 일이 있고 중요한 일이 많았지만 주의 날은 빠짐없이 교회 가셔서 오십 년간 경건을 했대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 사랑한다고 하는 말은 이지한 겁니다. 사랑하지 않고 하는 거는 힘들어요. 그러나 그 일을, 그 사람을, 그 상황을 사랑하고 하면 쉽습니다. 제가 목사인데 저는 목회직을 사랑해요.
그리고 교회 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힘들, 좋아요. 기쁨이 돼요. 그러니까 그 일을 좋아하고 사랑하면 쉬워요. 우리 박 집사님 이제 찬양단장이신데 돈 주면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좋으니까 사랑하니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끝절 부분에 보게 되면 다윗의 신비로운 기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다윗은 제사장이 아닙니다. 목사가 아닙니다. 그냥 정치가고 군인이고 왕인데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오는 자들을 그리스도인들 처치 멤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복을, 복을 빌는, 우리가 God bless you 이렇게 인사축으로 말하는데 이 다윗 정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을 받으시도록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누구를 사랑하면 blessing하게 됩니다. 기도하게 됩니다. 근데 기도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나는 이 말이 공감이 가져요. 어떻게 다윗이 목회자도 하는데 이런 기도를 할까? 목회하는 저는 우리 교인들을 축복합니다. 왜 축복하면 우리 교우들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아야 교회 생활도 잘하고 연보도 하고 뭐 그러라고 그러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 위해서 우리 교우들이 복받기를 바라는데 다윗은 목회자도 아니면서 그런 기도해요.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너희를 위해서 축복을 기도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격려하고 blessing 기도를 하십시다. 누구를 위해? 그 당사자를 위해서지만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예루살렘을 위해서 축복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때 다윗의 시대에 경험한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